한 번만 더 할까?
다시 한번.
이럴 수가. 먹튀했어.
안 들어가요?
천천히 해도 돼요?
들어갔어요?
네.
자, 오! 될 것 같은데요?
오, 나왔어, 나왔어?
오,
나왔다.
어? 어. 열 수 있어요? 아, 였다.
팀 내 목소리 크기 1등은 누구인가요?
오.
크기.
누굴까?
1등 전 누군지 알 것 같긴 한데. 저도 알 것 같아요.
저도 알 것 같아요.
저는 유나 언니인 것 같아요.
어? 나 원인데?
나도 유나.
나 저도 유나 언니인데?
유나 언니지.
아닌가? 근데 이게 약간 그 상황에 따라 달라요. 생각해보니까 이게 평소 목소리는 제가 큰데 약간 크게 한 번에 소리 지를 때는 원희가 크고 깜짝 놀랄 때 로하가 제일 커.
아, 근데 로하. 로하 진짜 커.
깜짝 놀랄 때 로하가 제일 커.
이제 무서운 거 볼 때 로하 옆에 있잖아요. 귀에서 피나요.
맞아요. 고막 떨어져 나와요.
네, 진짜로.
그러니까 저도 평소에는 그렇게 목소리를 크게 낸다는 그런 생각이 아예 없었는데 막상 그 귀신이 나오거나 막 하면은 저도 모르게
아니 옷이 너무 화려해서 그런지 약간 꿀벌이. 진짜 버그헌터.
와.
그런 것 같아요.
여러분 이거 내보내면 안 돼요? <laughs> 소리 지르는 거?
1등은 유나?
네. 오케이.
무서울 땐 민주.
유나?
아, 예, 로하.
아니, 무서울 때.
그리고 한 번에 원희.
한 번에 원희.
한 번에 원희.
이렇게 미안.
네.
이렇게 세 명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.
네.
네.
그럼 다음 Q&A 한번 뽑아볼까요?
네.
뽑아서 있는 건가?
뽑았어요?
네, 모카 언니가.
아, 뽑았어?
저 미니 뽑았어요.
네.
마그네틱 활동이랑 이번 활동이랑 제일 다르게 느낀 점이 있나요?
제일 다르게 느낀 점?
다르게 느낀 점.
다르게 느낀 점은
아, 저 있어요. 일단은 그때는 아직 팬분들이랑 뮬리분들이랑 그 뭔가 어떻게 하면은 친해질 수 있을지 몰라가지고 좀 약간 많이 긴장을 했었는데 이런 팬미팅을 할 때 지금도 진짜 좀 재밌게 할 수 있게 됐다?
맞아요.
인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맞는 것 같아요.
그쵸? 약간 좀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됐어요.
근데 진짜 그게 제일 뭔가 좀 달라진 점?
맞아. 큰 차이인 것 같아요. 네.
진짜 저도 사실 공방 이제 사전 녹화를 하면은 말을 정말 잘 안 나오더라고요.
맞아.
뭔가 말할 때 약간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제는 그래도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요.
맞아.
네, 저도 뭔가 원래 좀 데뷔 때는 약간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아본 게 처음이라서 약간 팬분들도 조금 저는 약간 좀 낯가리고 그랬었는데 이제 미니 2집 활동할 때는 그래도 조금 낯이 풀린 것 같아요.
맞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그 최근에 저희 마그네틱 때 사녹 했을 때 그 직캠이었나? 그걸 봤는데 저희가 5명 다 같이
<laughs> 맞아.
막 하고 있더라고요.
맞아.
맞아.
그 낑낑대는 거.
나도 봤어.
그래서 조금 더 편해졌구나라는 걸 저도 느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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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얘기하고 싶은데 뭔가 뭘 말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 약간 아직 어색한 사이였는데 요즘은 그게 없어진 느낌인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여러분도 그렇죠?
네.
네.
다행이다.
우리 글리 또 달라진 게 있어요.
<laughs>
목소리가 더 커졌더라고.
뭐지? 맞아.
맞아요, 맞아요.
진짜 대답 진짜 잘 해줬을 때도 있지만 서로 목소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다들 커진 것 같아요.
맞아요.
고마워요.
감동이에요.
고마워요.
너무 고마워요.